오늘은 줄자나 수평 없이 길이, 각도, 수평까지 아주 빠르고 간단하게 알아보고 싶다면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간단한 버튼 조작 하나로 최대 백 미터까지 길이도 측정하면서 각도와 수평도 측정하고 사용하기도 너무 쉬운데 가격은 말도 안 되게 싼 하나로 다 되는 레이저 거리 측정기, 아니 레이저 수평기가 나와서 오늘 소개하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아주 빠르게 지나가니까 두 눈 꼭 뜨고 지켜보세요. 너무 재밌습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대한민국 측정공구 넘버원 브랜드 코지에서 나온 편하다 레이저 거리 측정기 오십 미터, 백 미터 두 가지 제품입니다. 일단 이 제품 국내에 처음 소개되는 기존에 보셨던 이 창이 아주 작은 거리 측정기와는 차원이 다른 창이 열 배나 큰 엘시디 초대형 화면 레이저 거리 측정기입니다. 게다가 측정 길이도 삼십 미터가 아닌 오십 미터, 백 미터 두 가지 모델로 출시가 돼서 입맛대로 골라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놀라운 건 가격입니다. 메이커 제품 중 백 미터 측정 가능한 제품들은 대부분 가격이 이십만 원을 훌쩍 넘기는데 이 제품 메이커 제품에 절대 꿀리지 않는 성능에 다양한 기능은 최신 제품답게 모두 들어가 있으면서 가격은 삼만 원, 사만 원대입니다. 게다가 진짜 대박인 건 제품 안에 디지털 각도 측정기가 들어가 있으면서 가격이 삼, 사만 원대라 백 미터 긴 거리를 측정하면서 실내에서 인테리어나 가구 조립 작업 시 각도 측정과 수평까지 맞춰야 하는 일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저는 무조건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자, 이쯤 되면 이 제품 너무 궁금하실 테니까 바로 가시죠. 먼저 이 제품 사용법이 너무나 간단합니다. 전원을 켜고 앞쪽 온 버튼을 누르면 레드 포인트가 나타나면서 디지털 화면에 거리 측정 준비가 되었다고 깜빡입니다. 레이저를 목표 지점에 맞춘 후 한 번 더 누르면 최대 백 미터까지 아주 빠르고 정확하게 이 거리를 표시해 줍니다. 끝입니다. 측정값은 최신형 집중 렌즈를 여러 개 사용해서 정확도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보쉬 라이카 제품과 거의 동일한 측정 정확도라 측정값에 대해서도 걱정할 필요가 없고요. 게다가 이 제품은 누르면 누를수록 모든 데이터가 자동으로 저장이 됩니다. 무려 삼십 개나요. 게다가 이 제품은 미터뿐만 아니라 인치와 피트 단위도 측정이 가능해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 나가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고가 레이저 측정기에 들어가는 다양한 기능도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먼저 측정 위치를 제품 앞이나 뒤로 간단하게 변경할 수가 있어서 제품 길이를 포함해서 길이를 측정하고 싶을 때는 이 측정 위치를 뒤로 설정하고 측정하면 아주 간단하게 이 거리 측정기를 포함한 전체 길이가 표시되어 사용하기 정말 좋습니다. 게다가 거리 측정 외에 면적과 부피 측정도 화면에 디지털로 자세하게 표시가 돼서 아주 쉽고 간단하게 면적 부피 측정이 가능하고, 진짜 특별한 건 측정하려는 곳 가운데에 장애물이 있는 경우도 간단하게 높이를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제품 길이 측정 외에 디지털 각도 측정 기능이 있어서 다양한 작업 환경에서 각도를 재거나 집에서 가구 배치나 액자 걸 때 사용하면 간단하고 정확하게 수평까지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선명한 full 엘시디 디스플레이 화면이라 밝은 야외나 어두운 실내에서도 언제나 밝고 선명한 화면을 유지시켜 작업하기 편하고, 사용법도 다양한 모드는 이 가운데 메뉴 버튼만 눌러서 선택하고 앞쪽 ON 버튼만 누르면 누구나 쉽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어떤가요? 간단한 버튼 조작 하나로 길이도 재고 각도도 재고 수평까지 확인이 가능한 하나로 다 되는 레이저 거리 측정기와 각도기 혹시 찾고 계시지 않았나요? 자, 오늘은 코지에서 나온 가격 싸고 성능 좋은, 게다가 기능까지 대단한 새로운 방식의 거리 측정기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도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공부 좀 하는 동네 형 윤툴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